어, 또 어제 누가 전화 왔어요. 원장님, 낙찰을 받으려면 농지 낙찰 받으면 뭐 해야 됩니까? 지금 여러분들 십구에 이구육구 뭐 해야 됩니까? 자, 한번 봅니다. 근데 농지를 낙찰을 받는데 지목은 농지인데 현황이 농지인데 이렇게 봅니다. 농지인데 요 보니까 서른 평인데 열다섯 평 정도 나왔어요. 자, 잘 보세요. 이 주유소 앞에 뭐 길입니다. 자, 지금 경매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자, 접도 이게 뭡니까, 이거는? 이 노란 거는 뭐고? 노란 거는 이제 길이고, 요 오 미터 정도에까지는 건축하지 마라 이런 겁니다. 접도구역 그런 거는. 어, 그래서 요 낙차 받으면은 접도구역 안에는 이제 길로 저렇게 건축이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되고, 자, 전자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목은 전인데, 농지인데 이게 주유소거든요. 요거 사가지고 수강신청에 사가지고 요다 말뚝을 치면 돼요. 그러면 주유소가 이리 기름 일로 들어가다 들어갈 수 있으면 못 들어갑니다. 그럼 비싸게 대판다면 주유소 지원한테. 말은 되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또 물어보는 것이, 원장님, 요 밭전인데, 밭전이죠. 뭐 전인데, 전인데, 이게, 어, 서른 평 중에, 서른 평 중에 절반, 열다섯 평이죠. 밭전이. 절반인데, 법원에서 매각 문건 명의서를 보니까 법원에서 뭐랍니까? 그러면 농증을 내세요 했더요. 어, 지분 매각입니다. 조에서 사실조회 해주냐면은 농지증이 필요하대요. 제출 안 하면은 보증금을 못 산다. 특별 매각 조건에 따랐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농지입니까? 이게 뭡니까 지금? 시멘트 셀 갈라고 길이죠 지금. 그러면은 면사무소 이건 어디고? 산의 면에서 농지증을 줄까 안 줄까? 네? 안 주죠 당연히. 그 물어본 거야. 낙찰 받으면 뭐 농지증 우잡니까? 자, 경매에서는 무조건 받으세요. 주고 안 주고 둘째 문제고, 받으면은 농증을 해주고 안 주고 내가 합니까? 면에서 합니까? 면에서 하는 거죠. 그럼 면에서 뭐 써줍니다. 이 농증을 주든지 반려를 하든지 미발급 알려받든지 좌우지간 답을 준다면, 그럼 그거를 법원에 내면 됩니다. 내면은 yes, no 할 거는 법원에서 이런 걸 하는 겁니다. 허가할 건지 불허할 건지 하는 거고, 만약에 불허가를 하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불허가를 하면은, 자, 이 받은 게 요겁니다.
농증을 받으시면 못 받으시죠? 미발급이죠. 안에 쏙내 잘 보세요. 받전인데 무슨 말이죠? 농지에 해당되지 않는다. 농지에 해당되지 않는다. 도로 진입로로 사용 중이다. 영어로 no 농지다. no 농지. 안 그러면 유식하면 not 농지, not 농지. 자, 요리 받으면 오케이입니다. 요거는 우리 등기 선례가 있어요. 등기 선례. 선례에서 요리 받는 건 농지가 아니니까 어, 이거를 농증으로 보는 겁니다. 이거를. 알겠죠? 나는 마음속으로 아, 이리 노겠구나 느끼면서 일단 받을 겁니다. 받았어요. 낙찰됐어요. 우리 수강생 일 등 했는데 했는데 누가 들었을까? 고심하고 뺏겨버렸어요. <laughs> 그죠? 어, 뺏겨버렸어요. 그 농취증도 미리 받았습니다. 이것도 미리. 미리 받을 수 있다, 못 받는다. 받을 수 있어요. 어디 가서? 직접 가도 되고 정부 이십사 가서 신청해서 인터넷에서 받아도 되고, 그죠? 그러면은 천 제곱미터 이하, 삼백이 평 이하는요, 주말 체험 영농으로 이 일 이내에 해줍니다. 이 일 이내. 천이 넘으면은 사 일 이내 발급해주도록 의무화되어 있어요. 농지법에. 그래서 바로바로 됩니다. 이놈아, 강의 중이다.
낙찰도 안 되는데 막 신청한 사람들이 수십 명이 말고 다, 다 해주니까 되게 귀찮아.
해줍니다. 아니, 못해주라 하는 게 없으니까. 자, 공무원은 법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농증을 신청할 수 있다. 직접 방문하든지, 그 다음에 어, 인터넷으로 정부 이십사에서 발급을 받도록 해놨어요. 제도화 해놨어요. 해놨는데 신청이 들어왔는데 네가 샀나 안 샀나? 물론 낙찰 받으면 더 좋지. 좋은데 낙찰 안 받았는데 해주지 마라 하는 그런 규정은 없어요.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좀 싫어해 사실은. 쏙내는 말은 안 해도 낙찰 받고 뭐 오면 되긴데 뭐 다섯 명 해도 그래서 한 명밖에 없는데 괜히 일거리 만들어주고 하면서 조금 싫어하겠지만은,
지금은 집행관한테 영수증 도장을 받은 다음에 보라. 낙찰 받으면 오히려.
그래 우리는 그럴 필요 없다. 애매하니까 지금 요거 그자요. 주유소 입구인데 농지 아니잖아 지금. 도로 세멘트 셀 깔아가지고 지금 딱 그냥 굳어가지고 있잖아. 농지 아니니까 해류가 이제 애매하잖아요. 일반인들 물어볼 때가 없거든. 원장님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나는 받아라. 자, 이거 받으니까 된다 그죠? 하나 더 봅니다. 산청군의 십오에 삼육육일 봅니다. 십오에 삼육육일.
이런 경우 많아요. 애매한 경우 많아. 자, 창면에 보니까 지금 어, 우리 수강생이 낙찰을 받습니다. 이것도 지분이에요. 토지 건물 지분인데 이백팔십구만 원 낙찰 받습니다. 받는데, 자, 전이 하나 있죠. 그죠? 자, 우선 전이 뭐 지분이라도 서른 평 중에서 십일 분의 이인데 어, 다섯 평 정도 밭이 붙어 있으니까 요거도 보면은 농증을 내랄까 안 내랄까 뭐 이런 게 있죠. 농지가 아니라는 사실증명 제출. 자, 여기 아까 그겁니다. 아까 미발급 알림 있었죠. 아까 주유소 앞에 있는 거. 자, 그런 내용이에요. 사실증명 제출하거나. 근데 보통 요 문구 보통 이렇게 안 써놨습니다. 보통은 농지증 제출을 요함 미제출 시 보증 뭐 이렇게 써놨어요. 써놨는데 요거는 보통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알면 되겠고요. 제출을 미하거나 요거는 이것도 에고 어, 사법보좌관이 에고 잘 아시니까 써놓은 것 같아요. 여기 있죠. 농지 아련 사실증명을 제출하거나 농지증을 제출해라 안 하면은 못 사겠다. 그러면 요, 요, 여기 뭐냐 그러면은 우리 수강생이 받은 요겁니다. 요거 여기 뭐냐 그러면은 자, 창면에서 뭐 받았죠? 바뀌는 받은 뭐 받습니까?
아니,
반려죠? 반려인데 쏙내는 뭡니까? 쏙내는 해당 농지는 농지법 이 조 규정한 농지가 아님 현황은 주택 진입도로임.
오히려 허가
그죠?
동물.
자, 그러면은 요거를 받든지 농지 받아오든지, 자, 여기나 요거나 요거나 같은 문구입니다. 미발급 알림이나 반려증명이나 뭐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그래서 가서 안 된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면장님, 그 산업계장님 농지가 아니라고 좀 써주세요. 요, 요런 식으로. 아시겠죠? 농지에 해당되지 아니야. 달려고 도로 진입도로 사용하고 있다. 또 이건 뭡니까? 이 사람 뭐라 써놨습니까? 농지에 해당되지 아니야. 뭡니까? 그러면 주택은 현황은 주택 진입도로 끝. 하면 이건 된다. 이해가시죠?
네.
그런 거를 받으면 됩니다. 자, 그럼 요거는 어, 농적 문제인데요. 이게 제가 네 개 해놨어요. 농지증명서 제출이 필요한데 제출 못하면은 보증금을 몰수한다 하는데, 그죠? 발급 못하겠다, 불법 건축물이 있다고 이런 게 있어요. 있으니까 그래서 이랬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불법 건축물이 있다고 농증을 발급 안 해주세요. 그거는 또 이제 이하고 틀리거든요. 농지가 아니다 이런 문구가 아니고 불법 건축물이 있어서 못하겠다. 지금 그거 나왔어요. 그럼 그럴 때는 매각 불허가 해봅니다. 법원에서. 불허가하면 어찌 되느냐? 자, 이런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매각 불허가 해봅니다. 그러면은 예로 일억짜리 뭐 천만 들어갔는데 천만 떼끼고 울어야 됩니까? 우리가 그럴 수는 없잖아요. 사나인데. 한번 뭐, 뭐 찔렀으니까 뭐 답을 받아와야 되는데, 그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만 불허가 되면은 그만 십 퍼센트 내주이소. 이러면 실무는 내줍니다. 원래 특별한 조건에는 보증금 못 씁니다. 안 하는데 여러분 알고 계세요. 실무는 달라하면 내줍니다. 딴 데 얘기하면 안 돼요. 어, 여러분 아시면 됩니다.
뭐라고 하면
어, 그 내가 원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농지에서 그렇게 원인이 된 건데 내, 나의 기칙 사유가 아닙니다. 돌려주세요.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디서 있나 그러면은 지난번에 했죠. 우리 의정부 지방법원의 농지 업무 편람, 아, 경매 업무 편람이 있어요. 거기에 딱 나와 있는 문구입니다. 자, 했죠. 우리 경매 책자가 내 같은 사람이 쓴 게 구십팔 퍼센트, 법원에 쓴 게 두 개 되겠어요. 농지 업무 편람하고 또 뭐라고요? 아, 경매 업무 편람 이겁니다. 요 중간쯤 보면 내주라 되어 있어요. 내주는 것이 타당하다. 전국적으로 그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그럼 요 책하고 법원에 가면은 딱 두 개를 가 있어요. 요거 두 개. 알겠죠? 계장들이 무조건 요 두 개는 가 있습니다. 그럼 요 중간에 보면은 농증을 못 받았는데 십 퍼센트 못 사면 맞느냐? 아니다. 그거는 낙찰자의 기지사가 아니고 농지 현황이 그러니까 그래서 내주자, 내줍니다. 그럼 받으면 되는 거고, 원장님 같은 경우도 법을 정했잖아요. 그럼 저는 행정심판위원회에 심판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행정심판위원회. 우리 경상남도 같으면요, 경남도청 사 층에 가면 있어요. 경상남도 행정심판위원회에 심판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행정심판 청구서 제출하니까 내주라. 뭔 소리고, 십 분의 삼 어찌 그 불법 건축물을 다 때려 부숴가지고 할 수 있는 권한도 없는 거고, 그게 맞다고 하면은 모니터 하면은 앞으로 경매들한 농사꾼들은 전부 다 그러다가 불법 건축물 좀 집이면은 뭐 경매가 아예 진행 안 되겠네. 그건 안 맞다. 무조건 내주라. 판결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연한 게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경매에서는 오히려 문제가 없고 공매가 더 문제입니다. 공매는 잔금을 미리 했잖아요. 엮고 이전할 때 첨부를 해야 되니까 제가 소유자 아닙니까? 우리 경매는 소유자는 아니죠. 가계약자죠. 가계약자. 그래서 내가 집을 부술 의무는 없는 거죠. 그죠? 의무는 없는데 경매에서는 지가 땅의 주인이니까 불법 건축물을 딱 부숴가지고 가야 이제 농증을 줄 거라고. 그래서 경매가 더 홀가분합니다. 공매보다는 농증 받기가. 그래서 어 우리 농지 낙차 받을 때는 농증에 대해서 경매에서는 막 신경 안 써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압니다. 십 분 돌려주는 거예요. 딴 데 하면 안 됩니다. 자, 십 분 쉬겠습니다.
그 미리 정부 이십사에 농취증 발급 신청한다면 그 결과를 보고 입찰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그렇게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실무적으로 많이 하고 있고, 구독선에서도 그렇게 홍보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요 보면 있죠. 구독선에도 보면 있을 건데, 요 말고 최근에 농지 보면은 구독선에 많이 그런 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으니까.
시간도 절약하네. 끝나고 바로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요 보면은 구독선에 요 보면은 아, 이 시간에 빼삐네. 하여튼 막 됩니다. 정부 입사 많이 하고 있죠, 수강생들이. 자, 지금부터 십 분 쉬겠습니다.